우리가 길을 잃었을 때요, 이 세 가지 질문이 막혀서 그렇거든요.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에 있는가? 그리고 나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하지만 나라는 정체성은 여러분 고정된 게 아닙니다. 언제나 현재의 나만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25년의 나와 26년의 나는 지금과는 다른 존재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나는 누구인가라고 이렇게 포괄적으로 물어버리면 어려워지는 거죠, 질문이. 그러니까 질문을 바꿔야 되겠죠. 나는 누구인가를 25년 현재의 나는 누구인가 라고 바꾸어 물어보세요. 여기 현재라는 단서가 붙게 되면 나는 누구이며 어디에 서 있는지가 바로 명확해지기 시작합니다. 내가 누구인가가 명확해지면은 어디에 있는가도 자연스럽게 알게 되죠. 그런 다음에 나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이 질문인데 이거는 사실 모르는 거거든요. 1년 후에, 2년 후에 내가 어떻게 될지 그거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이것도 질문을 바꾸셔야 돼요. 1년 뒤에 내가 어떤 모습일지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내가 현재 시점에서 어떤 존재로 나아가고자 하는지는 선택할 수 있죠. 이렇게 방향이 정해지면 현재에서 그 존재로 이동하기 위해서 우리는 구체적이고 선명하게 살게 됩니다. 목표가 있으면요, 누구나 삶에 몰두하고 또 몰두하는 삶에는 충실함에서 오는 그런 행복감이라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나는 누구이며 또 어떤 존재로 이동하고 싶은가를 우리는 질문을 바꾸어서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